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시티센트럴 가족, 교회 가족 여러분. 암만 목장의 황윤진입니다. 사실 등반 소감할 때 이 자리에 처음 섰었는데 그 이후로는 단 한 번도 이 자리에 설 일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어느새 벌써 두 번째 <laughs> 간증을 하는 날이 왔다는 게 진짜 믿기지가 않습니다. 처음에 생명의 삶을 듣게 된 계기를 생각해 봤을 때 목장에서 이제 광고할 때마다 저희 이제 상현 부목사님이나 아니면은 다른 목원들이 이렇게 다들 해야지? 해야지? 이러시니까 <laughs> 네 이러고 있었는데, 그리고 또 목사님께서 등반하실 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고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, 아, 도대체 그게 뭐길래 목자도 추천하고 목원도 추천하고 목사님께서도 추천하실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. 근데 확신은 없었는데 전에 길을 가다가 이제 종원 목사님께서 하나님이 너 사랑하셔? 이렇게 물어봤는데 제가 확신해서 답을 못했어요. 사랑하시니까 이렇게 지금 마음 주시고 하시는 거 아닐까요? 사랑하시겠죠? 이러는데 그때 아, 나 이거 생-, 삶공부 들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삶공부에 참여하게 됐습니다. 근데 처음 하기 전에 진짜 많이 불안했거든요. 목사님이랑 단둘이 할까 봐. <laughs> 그랬는데 <laughs> 그럼 마음이 너무 어려워질 것 같아가지고 저 못하겠어요 이랬는데 목사님께서 또 아니야 윤진아, 내가 같이 들어줄게. 같이 들어주면 혼자가 아니잖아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진짜 큰 감동을 받고 갔는데 목사님께서 두 번 나오시고 안 나와주셨어요. <laughs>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혜윤 형제님과 그다음에 승찬 형제님이랑 같이 수업을 들었는데 하, 처음 봤을 때 진짜 쉽지 않았거든요. 저 둘이랑 어떻게 듣지? <laughs> 승찬 오빠 너무 막 멀리 떨어져서 앉아가지고 혼자 있는데 아, 쟤랑은 못 친해진다 이러고, 혜윤 오빠랑도 와, 나랑 진짜 결 안 맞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너무너무 소중한 사람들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처음 수업 들어갔을 때도 왜 신청했냐라는 말에 아, 하나님께서 쟤도 사랑하고 쟤도 사랑하는 거 너무 눈에 보이는데 저를 사랑하시는지는 모르겠어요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걸 시작으로 정말 십삼 주가 진짜 순식간에 지나갔어요. 그래가지고 막 숙제 처음에는 매일매일 하루에 한 장씩 해가지고 남은 이틀 동안은 돌아보고 그걸 다시 읽고 하면 되겠다. 다른 사람들 그렇게 못했다길래 <laughs> 전 해요 이랬는데 막상 되니까 이제 팔 주차부터는 그냥 가기 전 한 시간 전에 아, 하나님 제발 이러면서 엄청 진짜 제가 그렇게 글씨를 빨리 쓰는 사람인지 몰랐단 말이에요.
그랬는데 이제 매 수업을 거듭하면서 물론 격려하고 도와주고 했는데 솔직히 정죄한 부분 너무 많았다고 생각해요. 어? 너 지금 이러면 하나님 안 기뻐하셔. 지금 하늘에 상금 쌓는 거 내가 양보할게. 약간 이런 얘기만 했어가지고 그래서 아 이게 진짜 시간이 너무 빨랐고 또 전 처음 들었을 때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 죄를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눠서 말씀했어요. 근데 첫 번째가 무법, 법이 없게 내가 그 법을 만들어서 행하는 것. 두 번째가 알면서도 행하지 않음. 그리고 마지막에 믿음으로부터 나오지 않는 행위라고 하셨는데 근데 거기서 이제 거의 제 세상이 무너진 거예요. 제가 하나님 믿고 나 구원의 확신도 있고 그런데 나는 왜 자꾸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걸까? 근데 나는 왜 자꾸 죄를 짓는 걸까? 라는 생각에 아 그냥 이거 듣지 말걸. 조금 더 교회를 알아보고 조금 더 교회랑 친해진 다음에 시작할 걸이라는 후회를 진짜 많이 했었는데 그때 옆에서 수진 언니의 이야기가 진짜 많, 큰 도움이 됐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제가 세 번째 시간에 바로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신다는 걸 확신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지금은 누군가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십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또 저는 예전에 왜가 많이 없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냥 예, 맞습니다. 예, 약간 이런 사람이었는데 생명의 삶을 들으면서 아, 하나님께서 왜 나한테 이런 사람들을 주셨을까? 왜 나한테 이 말씀을 듣게 하셨을까? 왜 나한테 지금 이 큐티 말씀을 주시는 걸까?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또 저희 이제 동기들과 격려하면서 큐티를 카톡방에 공유하기 시작했는데 처음부터 격려한 건 아니었고 사실 커피 내기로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와, 이거 안 올리면 커피 사야 된다. 윤진아, 돈 아끼자 이러면서 열심히 했었는데 근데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오늘 막 말씀에 딱히 감동이 없고 오늘 말씀 누구의 아들 누구요 누구의 아들 누구요 이러면은 뭐 어쩌라고 싶은 거예요. 그리고 오늘 막 기분이 막 안 좋아가지고 아 오늘 큐티할 기분 아니에요 약간 이러고 넘겼는데 그럴 때마다 옆에서 잡아주셔가지고 함께 잘 나아갈 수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그게 커피 내기가 아니고 하나님과의 약속이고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물론 어제도 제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깼습니다. 하나님 죄송해요. <laughs> 근데 제가 이렇게 부족한 모습들이 있고 솔직히 생명의 삶 한 번으로는 완벽해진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아직도 너무너무 부족하고 제 눈에도 이렇게 부족한데 다른 사람 눈에 얼마나 많이 보이겠어요, 제 부족한 모습이. 근데 저는 그래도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고자 하는 그 과정 속에 있고 변화하는 과정 속, 과정 속에 있습니다.
부족한 부분이 많고 또 분명히 넘어지는 날이 오겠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인도하심을 확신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을 확신하고 여태 암송했던 말씀들이 언젠가 나한테 생명의 말씀이 되는 그날을 고대하면서 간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